맛있어? Feliz cumpleaños.
생일 축하합니다.
오늘 오빠 생일이라서 제가 어제 예약한 스시집에 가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칠레에 와서 처음으로 외식을 하는 날이에요. 주말에.
처음인가?
그치. 둘이서는 처음이지. 한국은 일 단계가 제일 낮은 거, 사 단계가 제일 심한 거잖아요. 근데 여기는 반대예요. 사 단계가 제일 낮은 거, 일 단계가 제일 심한 거. 그래서 이번에 이 단계에서 삼 단계로 바뀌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주말에도 몰 같은 데도 열고 음식점도 이용할 수 있고 그렇게 바뀌어서 처음으로 주말에 외식을 하는 겁니다.
음, 이거 나오키네.
여기네, 나오키.
여기네. 어?
안으로 바꿔달라고 했어.
그래도 되고.
Permiso. ¿Puedo cambiar para el interior?
Para acá tienen su pase de movilidad.
사실 뭐야?
¿Sí? Guillo.
아, 오늘 여기 예약은 어떻게 하셨어요?
인터넷으로요.
아, 전화로 하신 거 아니었어요?
전화를 못해요.
잘했어요. Gracias. 맛있겠다.
Puri con erizos.
음, gracias.
맛있어? 외국 음식 같은 느낌이야.
음, 그 까르파치오.
까르파치오?
어, 까르파치오 같아. 까르파치오. 이거 진짜 와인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깔끔한데.
Un poquito de foie gras y un toque de sal de cabo. Con la manito, un solo bocado.
오케이. 이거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Gracias. Tamayaki. La mejilla del salmón.
아, 뭐지 이거?
아, gracias.
우리 시켰어?
응? No pedimos ese salmón.
Esto es una cortesía de parte nuestra,
아,
아,
para que ustedes prueben. Esto es una de las cosas más ricas del pescado. Que quería
야,
동양 느낌이 난다. 나야
동양 느낌이 나? 어, 동양 느낌이 나면 그걸 살리면서 그 서양의 그 좀 퓨전을 좀 더했는데 그게 어, 잘 섞.
잘, 잘 섞은 것 같아. 이거 이정이가 백 퍼센트 좋아해.
아, 진짜?
먹어봐. 어, 이것도 처음 먹어본 거야.
어.
신기하지?
와사비가 들어갔나 본데. 엄청 바삭하고 아삭하네. 만족해?
만족해.
오늘 저녁은 미역국이랑 엘에이 갈비를 할 거예요. 이거 점보에서 엘에이 갈비처럼 생긴 게 있어서 샀고 양념을 재울 겁니다. 두 시간 정도 핏기를 뺐어요. 이게 돼지갈비 양념장이긴 한데 한번 이걸로 해보려고요. 한인마트에서 산 국거리용 고기. 갔다 언제 와?
뭐 금방 올 수도 있고.
어, 잘 갔다 와.
음.
생일 파티 좀 꾸밀 소품들을 사봤어요. 삼만 페소 정도 들었던 것 같고 풍선이랑 왕관과 요술봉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
하하.
서프라이즈 실패. 아, 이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뭘 하는데? 뭘 하는데 이렇게 오래 걸릴까? 고기 구울까?
여기 엘에이. 어. 이게 최선입니다. 가랜더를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밑에다 달았어요. 고기는 결국 오빠가 굽는 걸로.
음.
맛있게 구워주세요.
네.
오늘의 하이라이트 생일 케이크. 아유.
헉, 예쁘네. 우와. Feliz cumpleaños. 이쁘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건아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건아기 생일 축하합니다.
야, 나 이거 뭐, 왕관, 왕관도 꼈어. 음,
요, 요술봉도 들었어요. <laughs>
음. 이정이가 막 뭘 사더니 다 이런 걸 샀어. 축하한다고. 빠이빠이. 음, 안녕.